정기배송 식단을 구매할 때에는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정확히 상품의 구성, 특히 밥까지 포함된 한 끼 식단에 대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척박 TV.
안녕하세요. 영척박의 영양사 유나입니다. 최근에는 밀키트가 크게 떠오르며 마트에서뿐만 아니라 정기배송으로 집에서 간편히 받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오늘은 H사의 케어 식단 중 특히 저당 식단이 궁금해 홈페이지에서 상품을 살펴보려 합니다. 과연 영양정보가 어떨지 보도록 하죠. 저당식단 한 끼에 8,500원 정도로 가격대가 높은 편이죠. 주로 반찬 4종류와 샐러드 1종류로 구성되어 있고 식단 구성이 다채로워 보이고 맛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식단에 밥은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요. 상세 설명을 자세히 읽다 보면 현미밥 3분의 2공기와 함께 드세요 라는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영양정보표를 살펴보니 밥 양을 제외한 밑반찬류에 해당하는 정보를 제시하고 있어요. 자칫 영양정보표만 보면 저당식단인 것 같지만 함께 먹는 밥에 대한 탄수화물 양은 빠진 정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겠네요. 혈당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탄수화물 섭취량이며 한 끼 식사에서 대부분의 탄수화물은 밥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곡류, 즉 밥의 섭취량인데 해당 영양정보표에서는 밥을 제외한 정보만 주었다는 점이 일반 소비자로 하여금 진짜 저당식으로 쉽게 착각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추천하는 현미밥 3분의 2공기 약 140g은 탄수화물 46g을 함유합니다. 영양정보표를 보면 밥을 제외한 탄수화물의 양은 적게는 20g 그리고 많게는 38g입니다. 만약 여기에 밥 3분의 2공기에 탄수화물을 더한다면 한 끼 식단에서의 탄수화물 섭취량은 66g, 많게는 84g이 됩니다. 이때 혈당 관리를 위해서 한 끼에 적절한 탄수화물 섭취량을 아셔야 하는데요. 당뇨 관리 중 한 끼 식사 시 알맞은 순탄수화물의 양은 30에서 45g입니다. 그래도 단백질 영양소에 있어서는 한 끼 단백질이 20g 정도인 것을 감안했을 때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의 36%가량 충족하는 양이라 잘 구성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트륨은 한 끼 최대 810mg으로 하루 권장량의 41%나 되는 메뉴도 있었는데요. 모른 채로 나트륨을 과다 섭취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나트륨 함량이 높은 식단을 드셨다면 다른 식단은 저염식으로 챙겨 드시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오늘 한 정기배송 케어 식단 중 저당 식단을 살펴봤는데요. 저당 식단 말 그대로 탄수화물을 줄인 한 끼 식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실제 판매되는 저당 식단의 구성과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밥을 포함하지 않은 밑반찬에 대한 정보만 제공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밥이 포함되지 않은 채 이 정보만 단순히 보고는 한 끼 식단으로 괜찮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제안하는 밥 3분의 2 공기를 함께 섭취할 경우 영양 성분은 일반 식사와 크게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 정기배송 식단을 구매할 때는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정확히 상품의 구성, 특히 밥까지 포함된 한 끼 식단에 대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당식닥터를 검색해주세요. 현재 오픈 이벤트로 당식닥터만의 포인트 식이요법 프로그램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